자, 이제 첫 번째, 이제 EPL 경기. 자, 본머스 대 이제 토트넘. 자, 우선 이제 지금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핵심 미드필더인 지금 타베르니에가 결장 중이죠. 그리고 지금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디슨이 지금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제 메디슨의 좀 출전 여부가 어느 정도 중요할 것으로 지금 보여져요. 네. 자, 이렇게 양 팀의 지금 어느 정도 핵심 선수들의 결장 이슈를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우선 이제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리버풀 상대로 3대1 패배를 했고, 이제 후반전에 이제 한 명 퇴장당한 그런 리버풀 상대로도 많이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본머스 역시 이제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에도 좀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좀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뭐 아직 시즌이 좀 극초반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뭐 보여진 걸로 봐서는 그렇게까지 좀 크게 기대는 안 되는 모습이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서 직전 경기 맨유 상대로 이제 2대0 승리를 거뒀죠. 네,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는 뭐 승리도 승리이긴 한데 맨유 상대로 이제 클린 시트 경기를 치른 점이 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홈에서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전 경기보다는 안정된 수비를 보였다. 네, 이렇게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물론 뭐 이제 지금 양 팀의 직전 경기만 봤을 때는 토트넘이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긴 했지만, 문제는 이제 토트넘이 직전 경기에서 좀 좋은 수비를 보여줬다고 해도 원정에서 이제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원정 성적은 별로 좋지가 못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지금 토트넘이 홈에서 좀 경기를 잘 치렀다고 해도 원정 경기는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지 않나 싶어요. 게다가 이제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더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좀 전력적으로는 토트넘이 우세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불안정한 그런 원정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는 아직까지 선뜻 좀 토트넘 사이드를, 원정 토트넘 사이드를 좀 보기는 살짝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이제 본머스도 이제 홈에서 공격 전개가 좋고, 그리고 토트넘 역시 이제 공격 전개가 좋기 때문에 양팀 다 이제 공격 전개는 좋고, 그리고 수비에서는 어느 정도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저득점보다는 좀 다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봐서 저는 이제 분석 결과 봤을 때 요거는 그래도 본머스 쪽 저는 프랜스 볼게요. 이거 본머스 프랜승에, 그리고 2.5 기준은 요거는 오버 보는 경기. 자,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 프랜승 2.5 기준 오버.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버튼 대 울버햄튼.
자, 일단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워비가 결장, 그리고 이제 칼버트 르윈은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직전 경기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도 어느 정도 결장자 누수가 있는 에버튼이긴 한데 그 외에도 지금 기존 결장자 누수가 좀 많아요, 에버튼이. 일단 뭐 이제 콜먼, 뭐 델리아 릴리, 그리고 드와이트 맥닐 등 기존 전력들이 좀 어느 정도 결장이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전력상 많이 좀 열세에 있는 그런 에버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지금 마테우스 누네스가 결장 중이죠. 네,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자, 우선 이제 양 팀 다 이제 직전 경기 대패를 하고 나서 좀 서로 맞붙게 되었어요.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빌라 상대로 원정에서 4대0 대패를 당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울버햄튼은 뭐 홈에서 브라이튼 상대로 이제 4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양 팀 다 직전 경기 좀 대패를 당하고 나서 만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하락세인 상태에서 만났다라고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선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양 팀 다 어느 정도 이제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뭐 에버튼도 홈에서 공격 전개가 좋았던 모습을 보였고 최근에, 그리고 울버햄튼 역시 공격 전개가 지금 괜찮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 지금 에버튼의 그런 골 결정력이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그렇죠? 그리고 매우 지금 좋지 못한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격 효율성만 봤을 때는 에버튼보다는 울버햄튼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뭐 지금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을 기록 중이죠. 자, 물론 뭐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 경기 뭐 풀럼전에서는 유효슈팅도 많이 기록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완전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믿음이 안 가는 상황이고, 게다가 지금 결장자도 많고, 그리고 상대 전적 또한 지금 최근 3경기 1무 2패로 이제 울버햄튼한테 많이 밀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는 현 상황에서는 좀 울버햄튼 사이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저는 요거는 이제 분석 결과를 봤을 때는 울버햄튼 프렌승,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 한번 무승부 도전, 그리고 2.5 기준은 요거는 저득점 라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울버햄튼 프렌승 무승부에 2.5 기준 언더. 네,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스날 대 이제 풀럼. 자, 일단 이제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주스, 그리고 이제 팀버, 그리고 토미야스가 이제 결장 중이죠. 네, 지금 이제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진첸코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풀럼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이고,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핵심 포워드였던 미트로비치도 이제 이적을 하게 됐죠. 네, 사우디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되면서 풀럼도 지금 전력상 좀 많이 좀 약해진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양 팀의 이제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2연승 중으로 꾸준히 결과를 내고 있지만, 이제 좀 한 가지 약간 좀 다소 아쉬운 부분은 직전 경기에서 이제 토미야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현재 지금 풀백 depth가 굉장히 얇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기 이제 아스날 입장에서는 이제 진첸코가 좀 정상적으로 출전을 해야 그나마 좀 마음이 놓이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토미야스까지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풀백 운용이 힘든 그 아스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풀럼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전 경기 홈에서 브렌트포드한테 3대0 대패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많이 처진 상태고, 그리고 브렌트포드 상대로 이제 유효 슈팅을 한 개밖에 기록을 못할 정도로 공격 전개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최근 뭐 이제 풀럼의 좀 경기력이 아직까지 좀 올라온 그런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네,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스날이 좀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풀럼 진영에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시간이 좀 많을 것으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풀럼이 좀 아스날 진영으로 넘어가기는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가두리 양상으로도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현재 이제 풀럼이 지금 최근 두 경기에서 상대한테 득점 기회를 굉장히 많이 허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아스날 원정에서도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 경기는 뭐 아스날의 지금 풀백 depth가 얇아진 거를 제외하면은 크게 지금 문제될 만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스날이 지금 풀럼 상대로 좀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아스날 요건 승, 그리고 요거는 마인 승까지 한번 보는 경기. 그리고 3.5 기준은 좀 많이 애매하긴 한데 좀 애매할 때는 그냥 배당 높은 그냥 오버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스날 승, 마인 승의 3.5 기준 오버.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라리가 경기. 카디스 대 이제 알메리아.
자, 우선 이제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로 원정보다 이제 홈에서 경기력이 더 좋은 편이에요. 물론 뭐 아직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그 이제 지난 두 경기를 봤을 때도 지난 시즌처럼 좀 비슷한 흐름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다소 또 원정에서는 약세를 보이고 홈에서는 좀 극강의 모습을 보이는 약간 그런 카디스가 좀 될 것처럼 약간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2연패 중으로 시즌 초반부터 분위기가 매우 좋지 못해요. 그러면서 지금 수비 밸런스도 무너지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물론 뭐 알메리아가 두 경기 연속 지긴 했지만 그래도 공격 전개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카디스 상대로 충분히 좀 위협적인 장면을 좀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소지사랑님 반갑습니다. 네. 자, 그쵸. 하지만 이제 지난 시즌에도 이제 봤듯이 원정 알메리아의 그런 경기력은 굉장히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좀 원정 경기력도 크게 기대되는 상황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뭐 특히 뭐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좀 원정에서 좀 수비에서 좀 많이 안 좋은 모습 보였죠. 물론 뭐 이제 이번 시즌 원정 경기를 처음 치르는 거긴 한데 지금 뭐 현재 경기들만 봤을 때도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그렇게까지 기대가 되지는 않는다. 네, 오히려 지난 시즌이랑 좀 비슷해 보인다. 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좀 꾸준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카디스가 좀 더 우세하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카디스 승, 그리고 요 고배당으로 한번 햄무 도전해보는 경기, 네, 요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디스 승에 이제 고배당으로 햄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라나다 대 마요르카. 자, 우선 이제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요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그리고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고, 현재 이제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공격 전개는 좋지만 그만큼 좀 수비가 허술하기 때문에 현재 좀 실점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뭐 라요 상대로 이제 두 경기 연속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했죠. 그러니까 좀 수비 밸런스는 그다지 좋지 못한 그런 그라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비아레알 상대로 이제 1대0 패배를 당하면서 좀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마요르카 역시 이제 시즌 첫 경기부터 공격에서 힘을 못 쓰는 모습을 줄곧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뭐 시즌 초반부터 좀 공격에서 좀 힘을 못 쓰고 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시즌 초반부터 좀 공격력이 많이 안 좋은 그 마요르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우선 뭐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좀 그라나다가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라인이 올라간 그런 그라나다 상대로 좀 역습을 통해 좀 그런 그라나다의 허술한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고, 다만 지금 현재 마요르카의 그런 공격을 봤을 때 수비가 좀 허술한 그라나다 상대로도 좀 득점을 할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인 상황이긴 해요. 그렇죠? 그만큼 지금 현재 마요르카의 공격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 요 부분은 좀 염두를 해둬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상성까지 약간 고려를 했을 때 이제 최근 그라나다가 마요르카 상대로 이제 전승을 거둘 정도로 좀 강했기 때문에 이런 상성적인 면까지 고려를 하면은 배당 대비 한번 그라나다 승은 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네, 한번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배당 대비했을 때 한번 그라나다 승 도전해보는 경기. 그래서 분석 결과로는 그라나다 승. 뭐 이것도 많이 2.5 기준은 뭐 굳이 본다면 한번 오버 도전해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그라나다 승에 이제 2.5 기준 오버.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 다름슈타트 대 이제 우니온 베를린. 자, 우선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드필더진에 어느 정도 부상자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뭐 이제 셰퍼, 뭐 투사, 그리고 지금 라니케디라 등 어느 정도 좀 주요 부상자들이 있는 상황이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 뉴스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자, 우선 이제 다름슈타트, <laughs> 죄송합니다. 네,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이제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1대0 패배를 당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도 여전히 전반적으로 이제 롱볼 위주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공격 전개가 좀 체계적으로 잘 안 되면서 답답한 그런 공격력을 보였죠. 그러다 보니까 뭐 공격 전개가 그렇게 좋지 못한 다름슈타트라고 볼 수가 있고, 반면에 이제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마인츠 상대로 4대1 이제 대승을 거두면서 이제 좋은 흐름으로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직전 경기 이제 뭐 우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공수 밸런스도 일단 좋으면서 역습이나 안 그러면 측면 전개가 좀 굉장히 뭐 잘 된 상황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좀 좋은 경기력을 그런 보인 우니온 베를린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경기 양상을 간략하게나마 봤을 때 일단 우니온 베를린이 좀 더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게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름슈타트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프랑크푸르트를 상대했던 것처럼 좀 어느 정도 수비 위주로 이제 처음에 좀 플레이를 하다가 롱볼 위주로 이제 역습을 좀 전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형적인 약간 좀 약팀의 그런 경기 스타일이죠. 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우선 현재 이제 다름슈타트의 그런 공격 전개를 봤을 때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 좀 득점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뭐 전체적으로 지금 공수 밸런스도 좋고 경기력도 굉장히 좀 뛰어난 모습을 보인 그런 우니온 베를린이 원정이라고 해도 좀 더 유리한 경기를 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우니온 베를린 승, 그리고 요거는 2.5 기준 언더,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니온 베를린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부르크 대 이제 베르더 브레멘. 자, 우선 이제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새로 영입한 이제 공격수, 네, 아다무가 지금 결장이고, 그리고 이제 베르더 브레멘 같은 경우에는 주요 미드필더인 나비 케이타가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양 팀 다 어느 정도 주요 선수 한 명씩 지금 결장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일단 이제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홈 호펜하임 상대로 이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좋은 흐름으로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이제 호펜하임의 수비가 좋지 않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공격 전개랑 또 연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좀 홈 호펜하임 상대로 이제 승리를 장식했죠. 네, 이런 지금 프라이부르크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제 브레멘 같은 경우에는 첫 경기부터 이제 뮌헨을 만나 4대0 대패를 당하고 나서 이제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그렇죠? 그 경기에서는 뭐 거의 유효 슈팅도 기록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좀 일방적인 경기를 치렀죠. 그런 지금 현재 양팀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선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일단 뭐 프라이부르크가 전반적으로 좀 점유율이 높을 것으로 봐요.
그리고 지금 뭐 전반적으로 브레멘에 비해서 공격 기회를 더 많이 만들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이제 브레멘보다는 좀 더 공격 루트가 다양한 그런 프라이부르크죠. 그리고 특히 지금 브레멘 같은 경우에 좀 측면 수비가 좀 취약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측면 공격에서 좀 강점이 있는 그런 프라이부르크가 어느 정도 측면에서 좀 재미를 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경기 양상까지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요 경기도 지금 전체적으로 수비가 불안정한 그런 브레멘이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 좀 많이 고전할 것으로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도 잘 맞고 그러면서 경기도 좀 안정적이게 치를 수 있는 그런 프라이부르크 사이드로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네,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여 경기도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프라이부르크 승, 그리고 2.5 기준은 요거는 오버. 네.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 승에 이제 2.5 기준 오버 보는 경기. 자, 이렇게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쾰른 대 볼프스부르크. 자, 우선 이제 양팀 다 직전 경기의 라인업이랑 비교했을 때는 결장자는 딱히 없지만 그래도 이제 기존 결장자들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에요. 뭐 쾰른도 마찬가지고 이제 볼프스부르크도 마찬가지고 기존 이제 결장자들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쾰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경기 도르트문트 상대로 원정에서 1대0 패배를 당했긴 했지만 예상보다 이제 좀 위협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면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물론 뭐 이제 그 직전 이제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는 도르트문트의 경기력이 좀 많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더 경기력이 좋아 보이는 면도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이런 약간 쾰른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볼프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격팀 하이덴하임 상대로 이제 홈에서 이제 2대0 승리를 거뒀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경기에서는 좀 경기를 지배하면서 좀 무난하게 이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현재 이제 첫 경기부터 굉장히 좀 공수 밸런스가 좋은 모습을 보인 그런 볼프스부르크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양 팀에 대해서 직전 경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리뷰를 해봤고, 일단 이제 전반적으로 양 팀 다 밸런스가 좀 잘 잡혀있는 팀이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템포 올려서 무작정 그렇게 공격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신중하게, 네, 좀 템포 조절하면서 좀 플레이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쾰른 같은 경우에 홈에서 강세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전력면에서는 볼프스부르크가 좀 더 좋은 편이에요. 네, 쾰른에 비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경기력 또한 이제 볼프스부르크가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현재 이제 쾰른이 홈에서 4경기 연속 볼프스부르크 상대로 이제 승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상성까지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원정이라고 해도 요거는 볼프스부르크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볼프스부르크 프렌승, 그리고 2.5 기준은 언더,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프스 프렌승의 2.5 기준 언더. 자, 이렇게 보고 이제 세리에A 두 경기. 자, 프로시노네 칼초 대 이제 아탈란타. 자, 우선 이제 프로시노네 칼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골키퍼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직전 사수올로전에서의 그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는 네, 결장자가 없긴 하지만 지금 현재 뭐 이제 주요 공격수나 그런 수비수들이 어느 정도 결장 중이죠. 어느 정도 결장 중. 그렇죠. 뭐 대표적으로 이제 알메리아에서 이제 핵심 공격수였던 그런 엘 빌랄 투레가 이제 아탈란타로 왔긴 했는데 <laughs> 결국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지금 출전을 못하는 상황이고, 그 외에 이제 팔로미노나 이제 하테보어 등이 결장 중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우선 이제 프로시노네 같은 경우에는 4월 초부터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나폴리 상대로 패배하면서 이제 무패 행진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이제 프로시노네 입장에서는 자기보다 이제 비슷하거나 낮은 레벨의 팀들만 상대하다가 이제 1부 리그 강팀을 상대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죠. 그렇죠. 이제 그 경기에서도 이제 나폴리가 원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일방적인 경기로 이제 프로시노네를 몰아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전 경기 사수올로 상대로 원정에서 2대0 승리를 거뒀죠. 그러면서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인 그런 아탈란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이룬을 포함해서 어느 정도 지금 주축 선수들이 떠났는데도 굉장히 좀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뭐 시기상조긴 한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좀 기대해볼 만한 그런 요소가 있는 그런 팀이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프로시노네가 좀 직전 이제 나폴리전과 마찬가지로 아탈란타 상대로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아탈란타도 이제 리그 내에서는 이제 공격력이 좀 상위권에 들기 때문에 나폴리전과 마찬가지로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게다가 이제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공격 루트도 좀 다양하다 보니까 좀 아탈란타 입장에서 프로시노네의 그런 수비를 공략하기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뭐 요거는 뭐 그렇게까지 뭐 크게 코멘트 칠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분석 결과를 봤을 때는 저는 요거는 아탈란타 승, 그리고 요거는 2.5 기준 한번 오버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탈란타 승에 이제 2.5 기준 오버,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AC 밀란 대 이제 토리노. 자, 우선 이제 양팀 다 큰 결장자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밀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이제 볼로냐 상대로 이제 2대0 승리를 거뒀죠. 그러면서도 이제 원정에서도 나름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서 좀 굉장히 좀 기대되는 부분을 이렇게 좀 많이 좀 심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약간 AC 밀란이라 볼 수가 있고, 토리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홈에서 칼리아리 상대로 이제 0대0 생무를 기록했죠. 그러면서도 이제 이번 시즌도 여전히 답답한 공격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 팀의 직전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 자, 이 경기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양팀 다 이제 볼 점유 위주로 플레이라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좀 빠른 템포보다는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고, 좀 약간 최근 약간 양 팀이 이제 맞붙었을 때 그런 득점 기회가 좀처럼 나지 않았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번 경기도 어느 정도 좀 지난 경기들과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이제 두 팀 다 AC 밀란이든 이제 토리노든 수비가 좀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느린 템포의 좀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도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승패를 본다면은 확실히 지금 전력 보강을 굉장히 잘 하면서 depth가 두꺼워진 밀란이 좀 더 약간 토리노보다는 우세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게다가 뭐 지금 밀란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도 오히려 물론 뭐 첫 경기긴 한데 더 좋아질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밀란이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AC 밀란 승, 그리고 고배당으로 한번 햄무 도전, 2.5 기준은 언더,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C 밀란 승, 햄무의 2.5 기준 언더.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분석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그 외에 이제 몇 가지 좀 도전할 만한 거나 이제 괜찮을 만한 경기를 추천을 해보면은, 첫 번째 이제 분데스리가 경기죠. 묀헨글라드바흐 대 이제 레버쿠젠. 자, 여기는 이제 레버쿠젠 승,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햄무 도전하는 경기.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리강 경기, 마르세유 대 이제 브레스트. 이거는 이제 브레스트 프렌 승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랑, 안 그러면 2.5 기준은 오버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EPL 새벽 경기죠. 브라이튼 대 이제 웨스트햄. 요것도 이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브라이튼 사이드, 그리고 고배당으로 햄무, 그리고 2.5 기준은 오버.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외 축구 그 외의 경기까지 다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해외 축구 분석은 다 끝이 났고, 저는 이제 바로 미국 축구 분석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